어?
오만, 오만이 뭐라고?
오만 술탄. 술탄 만세.
넌 왜 이러고 누워있냐?
중증 외상 환자 치료에 있어서는 최고로. 자, 가보니까
안녕하세요, 불혹남입니다. 안경에 김이 서려서 조금은 내리고 걷겠습니다. 어차피 사람이 없습니다. 자, 이번 주도 운동을 열심히 하기 위해서 퇴근 후 분당 걷고 있습니다. 분당은 탄천 말고도 걷기 좋은 데가 많이 있어요. 오늘은 좀 아, 걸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없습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이일, 아, 지금은 한 아홉 시 이십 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하, 요즘 몸 만들기의 시작 단계입니다. 뭐 다이어트를 한다 이거보다는 그동안 몸에 쌓인 축적물들, 뭐 알코올이라든가 부종이라든가 이런 걸 빼기 위한 기간인데요. 평소에 먹던 식사량의 삼분의 일 정도 아, 줄여주면은 가장 효과적이고, 무리해서는 아니어도 운동을 꾸준하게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몸 상태가 말이 아니에요. 일단 살이 십칠 킬로그램가 찐 상태에서 허리까지 지금 안 좋고 무릎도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제가 어, 쉽지 않은 상태로 지금 몸 만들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탄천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탄천 거의 다 왔거든요. 앞으로 종종 개인 브이로그도 하겠지만은 분당 또는 다른 지역들 봄이니까 가볍게 운동하고 걷기 좋은 코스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곳 진짜 많아요. 이제 벚꽃 피기 시작하면은 아, 우리 동네 진짜 끝납니다. 끝나. 사람들이 진짜 모르지. 엄청 이쁜데. 지금 여기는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아, 물냄새가 많이 올라옵니다.
자, 이곳은 탄천입니다. 분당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좋아하고 사랑하는 곳이죠. 탄천 종합운동장 야구장이고요. 예, 제가 운동하러 자주 가는 곳이죠. 그 옆은 지금 불 꺼져 있는데 제가 사랑하는 구단 성남에프씨의 홈구장인 탄필드라고 부르거든요. 어쨌든 축구장입니다. 후. 아, 허리가 안 좋아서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아, 이매동이네요. 이매동. 아, 이곳은 사실 저한테 상당히 의미가 있는 곳이에요. 제가 스물세 살 때 여기서 장사를 했어요. 엄마랑 같이 치킨집을 했었는데 상당히 저를 성장시키기도 했어. 많이 아프게도 만들었던, 그리고 또 이 돈의 격차라는 거를 처음 느껴본 곳이 바로 이 이매동 뒤에 보이는 삼성 아파트였어요. 과거에 제가 저의 어려움과 저희 집안의 어려움을 이겨내보고자 있던 곳이었는데 그때의 격차보다 지금의 격차가 더 큰 것 같아요. 네. 뭐 어쩌겠습니까? 제가 격차를 따라갈 수 없으면 피할 수 없으니 즐겨라. 그리고 또 조금 변방에 있지만은 그 변두리에서 같이 이곳을 누려라. 지금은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네. 코티아드 메리어트 호텔이죠. 이거는 판교역과 판교 아이티밸리, 판교밸리를 잇는 상징적인 다리고요. 이게 판교는 밤에 그리고 또 주말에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옛날에 여의도 같은 느낌이에요. 직장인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운동하기 굉장히 좋아요. 아, 이게 마스크 좀 내리고 운동하기 좋습니다. 또 사람들이 오면은 다시 올려야 돼요. 아, 이렇게 붙여놔도요, 낮에 배운 사람들이라고 해서 저걸 따르지 않습니다. 판교 삼평동입니다. 회사 근처예요. 네. 여기서 집까지 걸어서 한 십오 분? 네. 차로는 오 분이 채 안 걸립니다. 판교 사시는 분들은 운동하기 정말 좋습니다. 물론 자전거 도로도 잘 돼 있기 때문에 자전거 타고도 다니는 것도 좋아요. 수풍 지하차도, 여기를 지나면 이제 금세 집이 나옵니다.
아, 아, 아. 집에 거의 다 와서 뛰고 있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몸을 움직이려 노력합니다. 운동은 취미가 아닌 일상이 돼야 효과가 좋거든요. 점심 먹고 팀원들은 걸어서, 아니, 팀원들은 엘베를 타고 올라가고 저는 걸어서 올라갑니다. 후. 아, 어제 러닝을 했더니 다리가 아파서 무릎이 아픕니다. 무릎이. 아, 이놈의, 이놈의 썩은 몸.
이런 느낌으로. 깔끔하죠? 이걸로 갑시다.
팀원들과 새로운 프로젝트 로고 회의를 진행 중인데요. 다들 아이디어가 정말 좋네요. 좋아요. 네, 안 좋아요.
이 안에다 뭘 채우는 거죠.
근데 얼굴이 삐뚤어졌나 봐, 저 사람은. 근데 처음에 나왔을 때보다는 확실히 좋아요. 예. 뭐 사실 디자인이 많이 바뀌진 않았는데 요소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디자인이 이렇게 달라 보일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것 같아.
그냥 아까 원래 처음에 디자인한 게 색감이나 이런 거 되게.
그러니까 지금 나온 시안들이 나쁘진 않아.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컨텐츠의 아이덴티티와 과연 저것이 맞을까라는 고민이 됐었어. 그래서 내가 이 회의를 주최를 한 거고. 아, 에, 아, 삼월 이십사일 목요일은 새벽까지 야근을 해 운동을 못했어요. 점심으로 가볍게 샐러드를 먹었더니 일하고 싶은 마음도 가볍게 날아가네요. 오랜만에 파마를 하러 왔어요. 저는 부모님께서 모두 생머리에 숱이 많아 주기적으로 파마를 해줘야 머리 스타일 잡기가 편합니다. 직모가 힘들긴 하지만 탈모 걱정 없이 살 수 있다는 것에 행복한데요. 사실 머리털을 제외하고는 탈모가 왔으면 좋겠어요. 남들은 머리를 하면 데이트를 하거나 놀러 가는데 저는 운동을 하러 왔어요. 불러주는 것도 없고요.
Never break, always fight, never quit, do it right, play the game, win it life, have no shame, there's no time, feel the pain, live the grind, I could change, my mind, pain, commit and climb, the only way to win it life.
왜 없냐고요? 그냥 없어요. 맨날 없어요. 머릿수만 많아요. 줄넘기를 오랜만에 했는데 몸이 무거워서인지 마음처럼 되질 않아 좀 하다 그만뒀네요.
I never miss, That's fact, taking big swings, bitch, hand me the bat. Put me in the ring, you'll go out in a bag. Cause I sing what I mean and I bring it to the mad light. Ain't got time to kill, I got time to feel. I took the red pill, I know life's short so I wanna live real. But how's it supposed to feel?
정말 더럽게 못 잡네, 석우 형.
How's it supposed to feel?
아, 이 날씨에 야구하는 게 말이 되나.
They wanna say my name, but they holding back. They wanna say they hate, but they know it's cap. I ain't play no games, I just do that's fact. And I don't feel no shame, it's a mood you lack. I go crazy, nah, bitch, I ain't lazy.
안녕하세요.
Track after track, I work on this shit daily.
동남아 공연을 지금 막 마치고 돌아온 리명.
Pass me the jack, right as fuel, got me hazy. About
하려 했어 내 하루는 너를 기다려 달란 말.
이거 여명 아니야, 여명? 아니야. 아, 싫어. 저 질거라 없는 어떡할 거야?
아, 형 음악하는지 몰랐네. 음악하네.
어디서 하는 척.
댄스 baby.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나의 불혹. 술 말고는 유혹이 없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